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칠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은 친구들의 반박이 그치자 욥은 자신의 결백을 재천명하고 악인들의 절망적인 파국을 갖가지 사례들을 통해서 나열했습니다. 욥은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기를 나의 생명이 아직 내 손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기운이 오히려 내 코에 있느니라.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궤휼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들을 옳다 아니할 것이고 죽기 전에 나의 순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않으리니 일평생 내 마음이 나를 책망치 아니하리라. 나의 대적은 악인같이 되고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한다. 환난이 그에게 임할 때 하나님이 어찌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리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의 뜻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주 허탄한 사람이 되었는가. 악인이 하나님께 받은 분깃은 그 자손이 번성하여도 칼을 위하며 그 후에는 식물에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는 염병으로 묻히리니 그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두려움이 물같이 그를 따라 미칠 것이라. 욥은 자신에게 닥친 시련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경건하게 살아온 자신에게 왜 그처럼 혹독한 시련이 닥쳐야 했는지 그 이유를 도무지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우리는 경건한 크리스찬들이 왜 많은 시련을 겪는지 그 이유를 쉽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믿는 자들에게 닥치는 환난이나 시련과 관련하여 몇 가지 이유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이 신앙의 시련은 무엇보다도 인내심을 가르쳐준다고 가르쳐줬고, 베드로는 시련은 신앙의 순수성을 드러내준다고 가르쳐줍니다. 욥도 나름대로 시련의 의미를 정리했습니다. 욥은 시험이 우리의 삶에서 불순물들을 제거해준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욥이 실제적으로 시련을 겪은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볼 때 욥기의 첫 시작은 하나님께서 욥을 무척 자랑스러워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종 욥을 조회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자랑할 정도로 욥이 경건했다는 것, 그것이 그에게 시련이 닥친 실체적 이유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이유 말고는 우리가 시련을 겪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이 참되고 순수하며 흔들리지 않는 것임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정당함을 물리치셨다고 원망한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의를 부정하시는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의를 미루시지만 궁극적으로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결백을 친구들 앞에서 밝혀주시고 자신이 잊어버렸던 것들을 되돌려주기를 필사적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때가 돌아오는 동안 욥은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의를 드러내실 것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절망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완전히 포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욥은 곧바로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을 심판하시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본문 십이 절에 무익하고 허탄한 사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탄한 자는 목표가 없는 자들입니다. 마음에 값진 것이 채워져 있지 않는 자들입니다. 세상 욕심이 가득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허탄한 데 마음을 두지 않아야 됩니다. 영혼이 시들기 때문에 그런 자들은 하늘나라 목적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저나 여러분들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